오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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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내모모가 저 새끼가 저 씨발놈이가 지금 부계정 가지고 존나게 저를 까고 있습니다. 지금 보복하고 있다니까. 나보고 뽀즈라고, 예, 갈구고 있습니다. 예, 라떼님이 내모모라고. 여러분들 눈치챘지 않습니까? 니 내모모가 니가 이 씨발놈아 니가 그러지 말라, 어? 내 닌가 안다. 내가 병신이냐? 어? 그만해라고. 니가 쓰레기인 거 티가 나. 왜 그러냐 도대체? 내 물어보자. 니 왜 그러냐고. 라떼가 내 모모 100%입니다. 무슨 게 있을 때 잘해. 걔가 존나게 건방진데 지금. 예? 싸가지가 존나게 없다고. 아, 또 미치겠네 이거. 도대체 내 방송이야 내 모모 방송이야. 사람들이 왜 그래 도대체? 아니 매니저를 차단하면 어떻고, 예? 그게 뭐가 문제 되는데. 내 물어볼게요. 아닙니다. 예. 아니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내 물어볼게요. 제 방송 맞습니까, 누리님? 예? 내가 마음대로 하는 게 맞습니까? 근데 왜 계속 내 방송에서 사람들이, 예? 내 모모 편견을 들고 계속 나댑니까? 예? 나는 이런 게 싫다니까. 아니 그러니까 사람들이, 예? 저를 볼라 들어온 거지 뭐 매니저를 볼라 들어온 겁니까? 내가 물어보자. 내 방송에서 내 매니저 취소도 못해? 예? 잘하든 못 잘하든 내가 베리나무 차단하는 거지 뭐 어째서? 예? 그게 뭐 잘못된 겁니까? 내 마음이라고, 내 자유라고, 예?